어, 찾다. 여러분 왔죠? 와, 첫 캐스팅에 여러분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하나, 둘, 셋. 어, 못, 못 올리겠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티비의 까꿍이에요. 꽁하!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 오늘은 까꿍이가 어디로 무슨 낚시를 왔느냐? 울릉도 도동항이라는 여기 항구로 무늬오징어, 울릉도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야, 여기 뭐 키로급 떵대생기고 뭐 장난 아니에요. 울릉도 지금 장난 아닙니다. 키로급 무늬오징어 막 맛이 생겨요. 여기 한번 풍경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울릉도 도동항입니다. 자, 제가 오늘 사용할 장비는 두둥탁 두둥탁 요거예요. 로드는 스토이스트, 릴은 십육 에메랄다스, 합사는 영 점 팔 십이 합사, 쇼크리더는 카본 이 호, 카본 이 호 달았고요. 요번에 첫 캐스팅에 사용할 에기는 삼 점 오 호, 삼 점 오 호 베이직 타입이에요. 요거를 로켓티어 채비라는 걸 해서 비거리를 늘리는 채비, 그 뭐지? 방법이거든요. 로켓티어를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간다. 바람! 자, 여러분, 여기 수심은 오 미터 전후예요. 캐스팅되는 자리가 한 오 미터 전후고 물색은 몹시 맑아요. 몹시. 안에 다 보여요. 이래, 이래 맑아갖고 무늬 나오겠나. 그리고 지금 바람은 체감상 한 사 노트? 사 노트 정도고 기상청에 따르면은 사 노트에서 육 노트까지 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네요.
One hour later.
가자. 이거 너무 쪼매난 애들만 돌아다닌다. 너무 쪼매난 애들만 돌아다녀. 포인트를 이동을 할 거예요. 포인트 이동을 합시다. 우리 냉장고로 가볼까요? 냉장고 털러 갈까요? 냉장고 너무 어, 어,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차 밑에 들어가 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아야야야, 미안 너. 여러분 괜찮아요? 진짜 미안. 고소할, 야! 나 고소한대. 합의 안 본대. <laughs> 여러분 이것도 치우고 시작하자. 이거 쓰레기 너무 많다. 여러분 저 너무 많아갖고 담을 수가 없어갖고 저 매니저님한테 저거 갖고 오라 했어요. 봉지. 봉지에다 더 담을게요. 여러분 제가 올 때마다 쓰레기를 버리지만 역대급이죠? 자기가 가져온 쓰레기, 자기가 가져온 쓰레기는 자기가 챙겨갈 수 있도록 좀 부탁을 꼭 좀 드릴게요. 여기 울릉도 바다 보이죠? 에메랄드빛 바다, 에메랄드빛 바다. 나 그게 제일 무서워요. 옛날에 뭐 과거형으로 내가 나중에 이렇게 말할까봐. 옛날에는 울릉도가 에메랄드빛 바다였다, 이렇게 말이 나올까봐 무서워요. 과거형이 돼버릴까봐. 그래서 여러분, 자연이 우리한테 멋진 어장 내어주는 만큼 우리도 지킬 건 지키는 지성인다운 낚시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이러지 마요. 자, 여러분 여기는 두 번째 포인트. 자, 가봅시다. 가보자. 몇 마리 잡았냐고요? 금지요, 금지요. 우리 바이트만 겁나 받고 있어요. 개체수 확인, 눈으로도 확인. 누가 아침에 다 잡아가 삐나? 여러분 포인트 이동을 할게요. 너무너무 예쁘죠? 시동 끄고. 여기서 삼 점 영 베이직 타입이고요. 주황 색깔 에기 써볼게요. 속지는 레인보우예요. 레인보우. 가자.
Action.
어, 찾자. 여러분 왔죠? 왔죠, 왔죠, 왔죠? 여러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어, 찬다, 어, 찬다, 찬다.
여러분 진짜 왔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와, 첫 캐스팅에 여러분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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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아, 먹물, 먹물 쏘고 오는 거 봐라. 아, 액션캠 켰어, 켰어, 켰어. 여러분 왔어요, 왔어. 왔죠, 첫 캐스팅에. 와, 먹물 쏘는 거 보여요? 먹물 쏘는 거. 여러분 먹물 쏘는 거 보여요? 아, 맞다. 우리 구독자님이 먹물을 바다에서 덜 쏘게 하려면 천천히 릴링을 해보라 했어요. 왔죠? 왔죠? 신이 난다, 신이 난다. 야, 잡는 까꿍입니다. 야, 사이즈 괜찮은데? 어, 사이즈 괜찮은데? 이 잡겠나? 올리겠나? 여러분 보입니까? 하나, 하나, 둘, 셋. 어, 이거 못, 못 올리겠다. 하나, 둘, 셋. 자, 어! 어! 우와, 이거 여러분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어! 예. 어, 어! 먹물, 먹물. 야, 여러분 이거 무시 되겠는데? 먹물 다 쌌나? 무시! 무시, 무시! 일단 이거 사이즈 좀 이따가 한번 재볼게요. 아, 나라! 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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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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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훅 갖고 갔다. 자, 여러분 잠깐만. 애기 훅 갖고 갔다. 붉은 색깔 삼 점 빵애기로 한번 해볼게요. 아, 벌, 벌, 벌! 벌이다, 벌, 벌, 벌! 총체적 난국이네. 사백팔십. 그밖에 안 되노? 김치볶음밥. 짜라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 아, 밥 양 많아요.
약간 누나방 사람들 지금 누나 먹는 거 자리돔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아, 끝이다, 끝이다. 자, 오늘 까꿍이는 몇 마리를 잡았냐? 무구마, 무구마 한 마리, 까꿍이는 무구마 한 마리, 매니저님은 고구마 한 마리, 그리고 이 직장 동료분 또 한 마리. 그래서 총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에서 총 세 마리가 나왔어요. 무구마, 고구마, 감자. 짜라란. 여러분, 어, 오늘 뭔가 다다다다닥 잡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는 싶었는데 아쉽게도 저는 한 마리씩, 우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씩 손맛을 봤고요. 오늘은 해가 빠지니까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방종을 미리 일찍 가기로 했어요. 그래도 손맛을 볼 수 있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었던 거에 만족을 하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뿡빠! 안녕. 여러분 안녕.